M39 EMR 드디어 DMR 리뷰입니다. 개인적으로 리뷰하면서 제일 어려웠던 것 같네요. 여러분, 오늘 M39 EMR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배틀필드4의 무기 리뷰를 맡고 있는 코어오브아이디어입니다. 오늘은 패치 전에 매우 유명했던 DMR 중에 M39 EMR에 대해 리뷰하도록 하죠. M39 EMR은 최대 데미지 45, 최소 데미지는 38입니다. DMR답게 높은 데미지를 보여줍니다. 아무리 멀어도 상체에 3발을 맞추면 적을 사살할 수 있죠. 분당 발사속도는 300rpm으로 DMR 중 세 번째로 빠른데 그렇게 의미 있는 수치는 아닙니다. 탄속은 650m/s입니다. 소음기를 껴도 360m/s로 굉장히 빠른 편이죠. 장탄수는 21이고요. 재장전 시간은 탄창이 완전히 비어졌을 때 3.4초, 그렇지 않으면 2.25초로 약간은 느리지만 DMR이므로 그렇게 신경은 안 쓰셔도 돼요. 일단 이번 무기 리뷰 시간은 어느 시간대보다 주관적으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DMR은 중거리에서 매우 유리하지만 제가 중거리로 넘어가면 적을 한 번도 맞추지 못하기 때문에 운용을 근중거리로 바꿔서 loadout도 그에 맞춰서 리뷰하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제가 쓰는 M39 EMR의 loadout은 광학장비는 근거리용, 액세서리는 확대경, 그리고 배럴은 소음기, 그립에는 앵글 그립 또는 접이식 그립을 사용합니다. M39 EMR의 특징은 사실 탄속과 발사속도인데 반동 위로 0.7도로 DMR 중 센 편입니다. 그래서 반동제를 하면서 쏜다면 발사속도는 그렇게 의미가 없어지고 탄속은 빠르기 때문에 높은 최소 데미지와 함께 중거리에서 굉장한 이점을 가집니다. 하지만 소음기를 장착함으로 탄속도 낮아지며 근중거리에서밖에 교전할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근중거리에서 적을 1대1로 대면한다면 불리할 수밖에 없는 건 바로 DMR이죠. 데미지가 높으나 카빈이나 assault rifle의 발사속도에 전혀 미치지 못하기 때문에 몇 발 쏘고 죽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래서 소음기를 장착하는데 소음기를 장착함으로 적을 1대1 또는 1대 다수로 대면하는 상황을 피할 수 있죠. 미니맵에 뜨지 않기 때문에 적의 교전선상을 우회해서 뒤에서 적을 사살하는 방법을 리뷰를 진행하며 많이 사용했는데요. 굉장히 효과적입니다. 광학장비와 액세서리는 여태까지 한 번도 안 써본 1배율 광학장비와 확대경인데 확대경을 달 경우 확대를 하거나 확대를 취소할 때 드는 시간이 꽤나 있기 때문에 특별하지 않는 이상 광학장비만 사용하고 중거리에서 쓸 필요가 있겠다 하는 적들을 발견했을 때만 사용합니다. 이 총기의 반동이 심하기 때문에 고배율 광학장비를 장착할 경우 반동이 더 심하게 느껴지기 때문에 중거리 광학장비는 사용하지 않았어요. 저의 M39 EMR의 운용 방법은 이러합니다. DMR이 모든 병과에 대해 사용이 가능한데 저는 보급병으로 DMR을 사용하는 것을 선호해요. 돌격하는 식이 아니라서 돌격병은 그렇게 필요가 없고 공병으로 쓰기엔 그렇게 메리트가 없고 정찰병으로 사용하자니 탄약이 부족해 보급병으로 사용하는데 제일 잘 맞는 것 같아요. 이 총기를 사용하다 보면 탄약이 금방 부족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신중하지 않게 총을 쏘는 것 같아서 그런가 봐요.
일단 근거리에서 직접적인 교전은 피합니다. 배틀필드에선 분당 발속도와 괴물인 녀석들이 많기 때문에 DMR은 그냥 피해야 하는 게 인지상정이라서 적이 있는 위치를 뒤돌아가는 소위 뒤치를 많이 합니다. 뒤치를 할 때 오, 적들의 등짝이다 이러면서 평정심을 잃어버리시면 금방 들켜 죽게 됩니다. 중거리는 확대경을 사용해 가급적이면 상체를 노려서 안정적으로 시간을 들여 점사를 합니다. 탄속이 느리기 때문에 움직이는 적은 포기하시는 게 좋고 가만히 있는 적, 보통 정찰병들인데 자신의 요령껏 잘 피하시면서 쏘시면 되겠습니다. 이 총기를 운영하면서 참 많은 걸 깨달았는데 DMR이 참 난이도 있는 총기인 것 같아요. 에임도 저격소총만큼 중요하고 반동 제어도 경기관총만큼 중요한 제일 힘든 총기인 것 같아요. 패치 전에나 패치 후나 아직도 어려운 총기는 마찬가지네요. 잘 보셨나요? 잘 보셨길 빕니다. 이 총기 너무너무 어려워요. 이제는 제 페이스북에서 더보기 폴을 누르시면 이렇게 다음 무기 리뷰 투표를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리스트 중에 권총, 가제, sniper rifle, shotgun은 제외했으나 의견이 또 많이 들어오면 따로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무기 리뷰는 assault rifle 불독이고요. 그 다음 무기 리뷰는 투표 결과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공유, 구독은 제가 동영상을 만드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저는 코어오브아이디어였습니다. 그러면 다음 비디오에서 뵙죠. 안녕! 안녕.